고2 영어 2 YBM 한상호 5과 본문 3 들어갑니다. While it is not yet happening on a large scale, 그것이 아직까지는 이 큰 규모로, scale 하면 규모죠. 큰 규모로 발생하고 있는 것은 아니지만, 이거 while 뭐뭐이긴 하지만 아니지만, plants grown on a spacecraft may be used to potentially reduce carbon dioxide and produce oxygen as well as provide water for drinking through transpiration. 그렇지만 식물들이 grown이니까 be동사 없이 pp만 쓰니까 동사는 될 수 없죠. 수식하고 있구나 생각할 수 있고요. 뒤에 이제 과거분사로 수식한 이유가 식물이 저기서 재배되는 식물인 거죠. 재배되는, 여기까지가 수식이네요. 그렇죠? 그래서 이 우주선에서 재배되는 식물들은, 그리고 이게 동사로 왔죠. May be used, 아마 사용될 수 있을 거다. 뭐 하기 위해? Potentially 잠재적으로 줄이기 위해서. 무엇을? Carbon dioxide 이산화탄소죠. 당연히 carbon dioxide 이산화탄소를 줄이기 위해. 안 끝났습니다. 그리고 produce oxygen, oxygen 산소죠. 산소를 생성하기 위해 as well as 뭐뭐뿐만 아니라 이거죠. As well as 뭐뭐뿐만 아니라. 자, 뭐 할 뿐만 아니라 물을 제공한 for drink니까 이 마실 물을 제공하기 위해서뿐만 아니라 뭐를 통해서? Through transpiration 증산작용이죠. 증산작용을 통해서 마실 물을 제공할 뿐만 아니라 이거죠. 여기 조금 유의할 게 지금 일단 plants를 수식하고 있기 때문에 grown 과거 분사로 와서 수식해야지 여기 뭐 plants are grown이나 이렇게 were grown이나 동사로 오면 안 됩니다. 안 되고요. 여기 왜 우리가 이런 식으로 명사 뒤에서 수식하는 후치 수식하는 분사구는 주격 관계 대명사 절로는 바꿀 수 있죠. 그래서 뭐 plants which 또는 that are grown 이렇게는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주선에서 재배되는 식물들이 may be used, 조동사를 포함한 수동태는 조동사 be 그대로 pp 이렇게 하죠. May be used 사용될 수도 있을 거다. 뒤에 to reduce to 부정사입니다. 그리고 and produce 그리고 as well as provide 이렇게 동사 원형으로 연결된다는 거. As well as provide 동사 원형이 reduce, 그러니까 to 부정사로 온 to 뒤에 동사 원형입니다. 여기 하나 reduce, produce, 그다음에 provide 이렇게 옵니다.
여기 어법적으로 알아놓고요. 계속할게요. In this way, 이런 방식으로 growing plants in space may help to provide a more habitable environment for humans. 자, 이런 방식으로, 여기서 이런 방식은 앞문장을 얘기하는 거죠. 아까 얘기했듯이 큰 규모로 일어나진 않지만, 아직 발생하고 있는 건 아니지만 이 식물 우주에서 재배되는 식물이 이산화탄소를 줄여주고 산소를 생성해주고 그리고 물을 제공해 줄 수도 있을 거다라는 거. 그렇게 제공하기 위해 사용될 수도 있을 거다라는 거. 이런 방식으로 이 우주에서 식물을 재배하는 것은 동명사 주어로 왔죠. growing 재배하는 것이 동사는 여기 왔습니다. May help. 도움을 줄 수도 있을 거다. To provide 해도 되고 그냥 동사 원형 provide 써도 되죠. 자, 뭐 하는데 인간들을 위한 more habitable environment, 더 살만한 환경 이거죠. 살만한, 거주할 만한 환경을 제공하는데 도움을 줄 수도 있을 거다 이거죠. 의미상 more habitable environment 이렇게 했습니다. More habitable environment, 더 살만한 그런 환경이 되죠. 여기 habitable을 혹시 inhabitable와도 같은 의미입니다. 반대말이 아니고 inhabitable 같은 뜻이고요. 자, 계속 갑니다. Still, there are questions that need to be answered. 여기서 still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뜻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그러면 아까 앞문장에 대한 어떤 반대의 내용이 나오겠구나라는 생각을 할 수 있죠. Still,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우리 뭐 nonetheless 또는 nevertheless 이렇게 바꿔 써도 되죠. 그리고 앞문장에 대한 이 반대가 오기 때문에 however 써도 가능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there are questions, 질문들이 있는데 어떤 질문들? 여기 명사 that 동사 오면 대부분 주격 관계 대명사이죠. 주격 관계 대명사. Questions 복수 명사를 수식했으니까 동사도 복수 이렇게 need로 옵니다. That need to be answered. 여기 유의하세요. Need to be answered 이렇게 왔습니다. Need to be answered. 그러니까 이제 유의하라는 이유가 need to, that need to answered이 아니라 need to be answered죠. 그러니까 to부정사의 수동태입니다. 그러니까 이 question을 수식했으니까 질문들이 있는데 질문들이 뭐냐면 대답되어질 필요가 있는 질문들인 거죠. 질문은 대답을 하는 게 아니죠. 사람들이 질문에 대답을 하는 거죠. 그래서 질문 같은 경우는 대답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답해져야 할, 그래서 need to be answered, 답해져야 할 그런 질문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있다. First, what essentials are needed for plants to be able to grow? 자, 먼저 처음으로 우선 어떤 essentials 하면 필수 요소들 이런 뜻이죠.
필수 요소. 필수 요소들이 are needed, 요구되는가, 필요로 되는가, 식물이 자랄 수 있기 위해서, 이거죠. For plants to be able to grow. 식물이 자랄 수 있기 위해서. And second, 그리고 두 번째로 in what ways, 어떤 방식으로 can these essentials be provided on a spacecraft? 자, 이러한 필수 요소들이 be provided. 여기 동사가 can 앞으로 빠졌고 의문문이라서 be provided. 이것도 조동사가 들어간 수동태인 거죠. 그래서 조동사 be 그대로 pp가 온 겁니다. 여기도 수동태. 그렇죠? 그래서 이러한 필수 요소들이 어떤 방식으로, what ways, 어떤 방식으로 제공될 수가 있는가, 이 우주선에서. 그러니까 요 두 가지 이런 질문, 대답되어져야 하는 질문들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의 내용이 나오겠죠. 그래서 이제 먼저 어떤 필수 요소들이 식물을 키우는데 필요한지가 나올 거예요. 그렇죠? Plants must have water, soil, gravity, and light. 자, 식물들은 물과 soil, 토양과 gravity, 중력과 그리고 빛이 필요한데 여기 뒤에 어법적으로 굉장히 중요합니다. 컴마하고 all of which 이렇게 왔습니다. 컴마하고 all of which. 이거 여기 컴마를 끼고 all of which가 왔죠. 여기 which가 계속적 용법의 관계 대명사입니다. 계속적 용법의 관계 대명사. 관계 대명사인데 여기가 혹시 요렇게 문제 좀 많이 봤을 거예요. All of them 오면 안 됩니다. 그냥 all of them 오면 안 돼요. 왜냐면 여기에서 여기까지 하나의 완전한 절이 끝났거든요. 그리고 다시 여기에서 이렇게 여기 동사 보이죠? 만약 all of them이 오면 이게 주어로 쓰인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주어 동사가 또 다른 완전한 절이 오는데 접속사가 없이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연결이 안 되죠. 그래서 all of them이 오면 안 되고 all of which로 와야 되는데 이 계속적용법의 관계 대명사 자체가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접속사와 대명사로 바꿀 수 있어요. 그래서 그냥 all of them 오면 안 되지만 접속사를 끼워서 but, 의미상 접속사가 but이 적당할 것 같죠. But all of them 이렇게 오는 거는 가능하죠. But all of them 이렇게 가능합니다. 그래서 자, 그냥 칸마 끼면 all of which. 근데 접속사를 끼워서 but all of them 이렇게는 바꿀 수 있다는 거. 그리고 간혹 여기를 앞에 그 양보의 의미를 나타내는 접속사를 껴서 앞에 though나 although나 even though를 붙일 수는 있거든요. 만약에 여기 plants 앞에 접속사가 끼면 though, although, even though 그렇게 붙으면 여기 뒤에 컴마 끼고 그냥 all of them 올 수 있죠. 왜냐면 여기 접속사가 들어가 버리면 여기까지가 부사절, 여기가 주절로 들어가기 때문에. 자, 어쨌든 계속 가볼게요.
Comma all of which. 근데 그것들 중 모두는, 여기서 which는 당연히 여기 water부터 light를 받은 겁니다. water부터 light를. 그래서 물과 토양과 중력과 그리고 빛, 이것들 모두는 all of them의 의미가 되는 거죠. 의미상. 그래서 are가 왔죠. 동사 are 왔습니다. Are in short supply. Be in short supply 하면 공급이 부족하다라는 뜻이죠. 공급이 부족한. 그래서 공급이 부족하다 on a spacecraft, 이 우주선에서는. 그래서 선생님이 아까 여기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로 바꿀 때 but으로 바꿨습니다. 자, 다시 보면 식물들은 물과 토양과 중력과 빛이 필요한데 하지만 그것들 모두는 공급이 부족하다. 이 우주선에서. Experiments over the years have been slowly but surely developing ways of growing plants in space with very little of these essential requirements. 자, 여기 experiments 이게 주어져 실험들인데 over the years 수년간에 걸친 실험들이 over the years 수년간에 걸친 실험이니까 현재 완료 시제 잘 어울리죠? 그래서 동사 보면은 여기 have been developing 와야 됩니다. Have been developing 현재 완료 진행형이에요. Have been 그냥 연결할까요? 헷갈릴까봐. Developing 현재 완료 진행 시제로 왔죠. 현재 완료 진행. Have been ing입니다. 뭐뭐 해오고 있다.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도 하고 있을 때. 그래서 developed 오면 안 됩니다. 여기서 역시 혹시 developed 이렇게 오면 안 돼요. 수동태 돼버리면 안 돼요. 그래서 수년에 걸친 실험들이 천천히 하지만 surely 확실하게 developing 개발해 오고 있다. 능동으로 씁니다. 개발해 오고 있다. 뭐를? 이 방법들인데 식물을 우주에서 재배할 방법들을 with very little 왔습니다. Very little. 이러한 이 필수적인 요소들을 거의 가지지 않은 채, 거의 없이 이거죠. 자, 이러한 필수적인, 여기서는 essential은 이제 필수적인 형용사로 쓰였죠. 여기서는 형용사, adjective 형용사라는 표시인데 필수적인 형용사입니다. 필수적인 여기 requirement 요건, 뭐 요소, 요건 이런 뜻이죠. 이러한 필수적인 요건은 앞에서 말한 water, soil, gravity and light가 되죠. 물과 토양과 중력과 빛. 그래서 <clears throat> 수년에 걸친 연구들이 천천히 하지만 확실하게 개발해오고 있다. 우주에서 식물을 재배할 방법들을 이런 필수적인 요소들을 거의 가지지 않은 채, 그래서 very little를 썼습니다.
Water is especially scarce on the ISS. 자, 물은 특히나, especially 특히, 특별히, 뭐 particularly 이거죠. 특히나 scarce 의미상 알아놔야 돼요. Scarce 부족한 이거죠. 부족한. 그래서 뭐 희귀한, 드문 할 때 rare 또는 불충분한 할 때 insufficient 이렇게 바꿀 수 있겠죠. 부족한. 요거 의미 알아놓고요. 단어 이걸로 와야 됩니다. 혹시나 우리 풍부한 할 때 뭐 충분한 할 때 sufficient나 풍부한 할 때 abundant 또는 뭐 plentiful 이런 단어들이 오면 안 됩니다. 얘들은 반대어죠. 반의어. 자, 그래서 물은 특히나 이 국제 우주 정거장에서 scarce 부족하고 and the amount used is controlled and recycled as much as possible. 이 used가 동사 아니고요. 여기 used가 이렇게 수식했습니다. The amount used. 그러니까 the amount which is 또는 that is used 이거죠. 여기 생략돼 있다고 보셔도 돼요. 그래서 사용되는 양은 당연히 물의 양을 의미하는 거고요. 그리고 뒤에 is controlled 그리고 and recycled 이게 동사로 오는 거죠. 그래서 사용되는 물의 양은 is controlled 통제되고 and recycled 재활용된다. As much as possible 가능한 많이 이거죠. As much as possible 가능한 많이 이거고 여기 동사로 is controlled 수동태 be p.p. and recycled pp 이렇게 와야 됩니다. About 93% of all water on the ISS is reclaimed from the controlled, I'm sorry, collected breath, sweat, and even urine of the ISS inhabitants. 자, 이 우주 정거장에서의 모든 물의 약 93%는 이 percent of 오면 of 뒤에 있는 명사를 보고 단수인지 복수인지 결정해야 하거든요. 근데 of 뒤에 all water 물이 왔죠. 이건 당연히 불가산 명사니까 셀 수 없는 명사니까 단수이죠. 그래서 동사가 뒤에 단수로 is 와야 됩니다. 수동태에서 is reclaimed 이렇게 왔어요. Is reclaimed. 자, reclaim이 보통 회수하다, 뭐 재활용하다 해서 여기서 재활용되다로 썼어요. Is reclaimed 수동태로 와서 재활용되다. 요렇게 됐고요. 동사 단수로 와야 된다는 거. 자, 그래서 ISS의 모든 물의 약 93%가 about around 약이죠. 약 93%가 is reclaimed 재활용된다. 뭘로부터? Collected 수거된 그런 breath 이 호흡 숨입니다. 숨, sweat은 땀이죠. 숨이라고 하니까 좀 땀, 그리고 and even urine, 이거 소변이죠. <laughs> 심지어 소변으로부터 누구의 ISS의 이 국제 우주정거장의 inhabitants 거주자들이죠, 당연히 거주자들의 이 호흡과 땀과 이 소변으로부터 이 what is it? collect 이렇게 수집하는 거, 수집된 것으로부터 그렇게 활용된다 이거죠. 재활용된다. 자, 계속합니다. It is a similar story with soil. 자, 그것은 이 흙, 토양과도 유사한 이야기다. 그러니까 그것은 토양에도 거의 유사하게 적용된다라는 뜻이죠. 그러면 일단 similar, 의미상 similar 맞고, 그럼 요 문장의 위치가 조금 중요하게 봐놓을 필요가 있죠. 그럼 여기 앞에까지는 이게 요거 여기 쌤이 여기 문장 앞에 체크해 놓으면 순서 기억하라라는 뜻으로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럼 여기 앞에까지는 이 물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여기서부터는 soil, 그 물과 비슷하게 soil에 대해서 토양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는 거고 물과 비슷하게 이 토양도 굉장히 scarce, 굉장히 부족하다, 희귀하다라는 거죠. 우주정거장에서. 자, 계속 갑니다. 또는 이 우주선에서 A spacecraft is not going to be able to carry around masses of heavy, dirty stuff. 자, 이 우주선은 carry around 하면 뭐 운반하다라는 뜻이죠. 운반하다, 들고 다니다, 운반하다. 운반할 수가 없을 거다. 이 덩어리들을, 이 덩어리가 뭐냐면 무겁고 더러운 이 것의 덩어리들, 무겁고 더러운 것의 덩어리들을, 그리고 명사 뒤에 that, that 뒤에 동사 오면 주격 관계 대명사이다. 이렇게 알 수 있죠. 수식을 하고 있어요. 어떤, 아이고, 여기 전체로 봐도 되네요. Masses of heavy, dirty stuff. 어떤 이 무겁고 더러운 것의 덩어리냐면 that can be used, 사용될 수 있는 to grow, be used to 동사 원형 와야 됩니다. 아이고, 이게 밑줄이 be used to 동사 원형. 뭐뭐 하기 위해서 사용되다, 뭐뭐 하려고 사용되다. 동사 원형 와야지. 혹시 growing 오면 안 됩니다. 뭐뭐 하기 위해 사용되다. 자, 뭐 할 수 있는 식물들을 재배하기 위해서 사용될 수 있는 그 무겁고 더러운 것의 덩어리들을 이 우주선은 운반할 수 없을 거야. 그럼 이 무겁고 아이고 더러운 것의 덩어리는 바로 soil을 말하는 거죠. soil. 토양을 말하는 겁니다. In addition, 게다가 더욱이 그러면 뭔가 추가적인 문제가 나올 것 같죠. 게다가 더욱이 뜻이니까 지금 우리가 계속 이 식물을 재배하는 데 필요한 필수 요소들을 얘기하는데 그런 필수 요소들이 굉장히 부족하거나 뭐 우주선 안에서 좀 이 운반되기 어렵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게다가 왔으니까 더욱이 게다가 추가적인 문제가 나오겠다라는 생각이 들죠. In addition, 당연히 furthermore, moreover, what's more 밑으로 가도 되겠죠? Besides, additionally 이런 것들로 바꿔서 올 수도 있죠. 자, 게다가 soil and water tend to float away. 이 토양과 물은 tend to 뭐하는 경향이 있다라는 뜻이죠. 뭐하는 경향이 있다. Float away 떠다니는 거죠. 둥둥. 이렇게 떠다니는 경향이 있다. Because of 뭐뭐 때문에 왔습니다. Because of까지 같이 왔죠. 뒤에 왜냐면 여기 명사 구에서 끝났기 때문에 주어 동사가 아니라 그래서 뭐 때문에? 중력의 부족 때문에 이거죠. Because of는 due to, 뭐 owing to 바꿀 수 있고요. 그냥 because나 뭐 as, since 오면 안 됩니다. 중력의 lack 부족 때문에 의미상 같이 알아놓고요. 이렇게 해서 마무리합니다.